안녕하세요 여러분, cocojuan입니다. QR코드는 이메일, 명함, 포스터, 와이파이 비밀번호, 긴 온라인 주소를 짧고 간단하게 만들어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도구인데요. 그런데 아직 QR코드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PC와 핸드폰으로 QR코드 만드는 방법부터 저장된 이미지에서 QR코드 스캔하는 방법까지 쉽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따라하기 정말 간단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PC에서 QR코드를 만들려면 QR코드를 생성하고 싶은 웹페이지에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고 이 페이지에 QR코드 생성을 누르세요. 이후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바로 저장됩니다. 정말 쉽죠? PC에 저장된 QR코드 이미지 스캔하는 방법은 구글에 접속해서 검색창에서 이미지로 검색 아이콘을 누릅니다. 파일 탐색기에서 QR코드 이미지를 드래그해 올리면 스캔이 바로 완료됩니다. 갤럭시 핸드폰에서 QR코드를 만들고 싶으시면 QR코드를 생성하려는 웹페이지에서 오른쪽 상단의 점 3개 더보기를 누르세요. 공유를 선택하고 하단 기능에서 왼쪽으로 스와이프하면 QR코드 아이콘이 보입니다. 그 아이콘을 누르고 다운로드를 선택하면 QR코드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핸드폰에 저장된 QR코드 이미지 스캔하는 방법은 구글 검색창에서 구글렌즈 아이콘을 누릅니다. QR코드가 포함된 이미지를 선택하면 바로 스캔이 완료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제 PC와 핸드폰으로 QR코드 만들기도 QR코드 찍는 법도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